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이수정입니다. 먼저 토요일 현재 하늘 모습인데요. 제주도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밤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오늘 저녁부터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으로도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전까지 비가 오다 점차 벗어나겠고요. 그 밖에 전국 대부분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텐데요. 이렇게 북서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밀려오면서 내일은 꽤 쌀쌀하겠습니다. 내일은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다는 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인데요. 그래서인지 한낮에 이십 도를 넘었던 오늘과 다르게 내일은 대부분 지역이 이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이 서울, 대구 십팔 도, 춘천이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여기에 바람도 강해서 체감하는 정도는 더 쌀쌀할 것으로 보이고요. 심지어 강원 산간으로는 새벽 사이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내일 오전부터 늦은 오후 사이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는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오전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비가 시작되는 동해안 지방은 내일 낮에 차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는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낮 기온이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낮 최고 서울이 십팔 도, 대전 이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내일 낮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낮 기온은 속초, 강릉 십사 도, 울진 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한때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어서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한낮에는 광주 이십일 도, 부산 이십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남해와 동해상으로 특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고 오 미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의 마지막 절기가 지나면서 이제 낮 기온도 이십 도를 크게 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내내 이십 도를 밑돌 것으로 보이고요. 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는 금요일쯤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